앞으로 오르지. 당장 메시지 보내. 안 보내 이거야? 아니 무, 무슨 메시지? 난 너의 비밀을 알고 있다. 그렇게 보내. 아니, 비밀을 알고 있다니? 말이 보내. 이렇게? 보냈어 읽어봐 안녕하세요 선생님 유감스럽게도 제가 당신의 비밀을 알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때? 뭐 마음에 들어? 어? 너 스스로 막 마음에 들어? 왜? 하, 그딴 정신 상태로 누굴 협박하겠다는 거야 빡빡이라니 아니 차 고칠거야? 고쳐야지 아니 그건 그런데 그래서 지금 나보고 범죄를 저지르라는거야? <laughs> 이게 왜 범죄야? <목소리> 이 빨간 버튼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알아? 나만 밖에는 왜 말을 못 마음 무기시긴 너의 뜰로 그게 바로 번외야 왜내 말이 들려 기억하고. 마음속 깊이 타오르는 이남정 바람이 다 <laughs> 불어오르죠 <laughs> 이 바람 니 스스로 방치했잖아 그게 바로 범죄야 알아?